자, 스탠바이! 스탠바이. 지난주에 덥다가 갑자기 또 날이 풀렸네요. 요 며칠 아주 잠깐. 지금 제 동네에 있는 백야드빌더 오너스 지하에서 사진전이 있다 그래가지고 오후에 잠깐 커피 한잔 할 겸 전시 보러 갈 겸 컨텐츠 찍을 겸 가보려고 합니다. 아, 나른하다 나른해. 꼭 이제 더워질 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단 거기 그 백야드빌더 가는 길에 제 바이크 wrapping을 했던 카리스마 랩이 길목에 있어서 가는 길에 뭐 사장님 시간 되시면 뭐 같이 가자고 한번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바쁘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 바쁘시구나. 알겠습니다. 갔다 오려고요. 다음에 커피 한잔 해요. 자, 스탠바이! 근데 거기가 찍을 수 있는 곳이라 모르겠어요. 네, 저도 혼자 와서 좀 뻘쭘해가지고 일단 한번 들어가 보고. 그래서 전시 지금 볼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냥 내려가면 돼요?
네, 내려가세요.
들고는 못 내려가죠?
들고 가셔도 상관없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바닐라 라떼 아이스 하나 주세요. 이번에 나왔다는 헬멧이 여기 있네요. 콜라보 나온. 풀 페이스를 자주 안 쓰다 보니까 이 주황색이 근데 되게 예쁘게 나왔다. 이건가 보다 지금. 6월 24일부터 7월 7일까지. 7월 7일까지 생각보다 좀 짧게 하네요. 길진 않게 하시네요. 한번 내려가서 보고 오겠습니다.
사실 여기는 처음 내려와 봤어요. 행사하는 영상이랑 그런 건 많이 봤는데, 들어오는 건 처음이라서. 이런 사진들 보면 느끼는 게, 이게 제가 스케이트보드를 꽤 오래 탔었는데 활동도 많이 하고 비디오도 찍고, 근데 보통 옛날에는 보드 타는 사람들이 영상을 사진을 진짜 잘 만들거든요. 감성적으로. 그리고 그 무브먼트를 되게 잘 잡고 그렇게 하는데, 이게 바이크 쪽도 그런 것 같아요. 사진이나 영상들 보면 이 감각적인 게 확실히 좀 남다른 것 같아요. 다른 분야, 제가 뭐 패션도 하고 여러 가지는 하지만 이 문화를 즐기는 사람들의 시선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너무 날 것 같지만 그 안에 감성이 남아있고, 바이크를 타는 사람으로서도 정말 이 씬이 좀 멋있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고, 사실 이들은 그런 생각을 하진 않아요. 이들은 그냥 멋있게 자기 라이프를 즐기고 그걸 기록할 뿐이지, 그리고 이제 전시를 한다라는 거는 이제 사람들에게 조금 더 이렇게 다가갔으면 한다라는 전달이 좀 이렇게 됐으면 하는 느낌이지 않을까 혼자 생각을 해봅니다. 전시에 대한 어떤 소개도 뭐 나와 있긴 하지만 따로 들은 게 없기 때문에, 보니까 2019년부터 지금까지 이제 백야드빌더가 이제 캠핑 다니고 라이딩을 하면서 찍었던 추억들의 영상과 사진들이라고 봤거든요. 제가 가볍게는. 이런 룩을 봐요. 이런 룩. 와, 너무 예쁘잖아. 네. 바이크에 정말 패션도 있고 캠핑도 있고 뭐 라이프 스타일 있고 음식 있고, 예, 현장 가면 음악이 있고 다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예술의 총집합체라고 할 수가 있죠. 아, 이분 이름을 까먹었다. 이거를 주로 찍으시는 그 분이 욘 다큐멘터리였나? 그분을 저도 팔로우 중이고 구독 중인데, 그분도 한번 진짜 만나 뵙고 정말 좀 얘기를 해보면 재밌겠다 싶더라고요. 멋있어요, 진짜 다들 되게 낭만 있고. 그리고 이 기록이 얼마나 중요한지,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뭔가 이게 엄청난 그런 걸 뽑기 위해서라면 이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사실. 근데 이게 얘기하듯이 기록용 일기 쓰듯이 영상 일기 쓰듯이 몇 년대에 무슨 일이 있었고 이런 굵직굵직한 것들을 좀 기록하기 위해서 유튜브를 하는 거라 부담도 없고 큰 책임감 없이 이렇게 꾸준히 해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사무실에서 조금 너무 나른해서 바람 쐴 겸 이렇게 나와봤는데, 시간 나시는 분들 7월 7일까지라고 하니까 한번 놀러 오셔서 가볍게 한번 보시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카페 앉아서 조금 작업 좀 하고. 자, 스탠바이!
참 지속적으로 영상 기록을 잘 하시는 것 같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고 계시는 것 같아. 나쁘지 않네. 광합성 나쁘지 않아. 근데 좀 더울 수도 있어. 뭔가 사무실에만 있으면 또 이게 안 될 때가 있어. 그래서 요즘에는 되게 간단한 뭐 제안서라든지 기획안을 쓸 때는 사무실에서는 조금 이게 집중이 안 돼요. 네, 그래서 개인이 그냥 노트북 들고 나와가지고 밖에서 그냥 PDF 끄적거리고 자료 찾고 하다 보면 또 금방 또 마무리가 돼요. 또 집중이 잘 돼. 네. 일단 매번 이게 엔딩이 제대로 안 나가가지고 맨날 배터리가 꺼져. 그래서 요 최근에는 배터리가 빨리 꺼져서 엔딩을 못 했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엔딩을 좀 빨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요즘에 조금 이제 조만간 아마 사무실도 이전을 할 예정이라 많은 변화가 이제 있을 예정인데, 뭐 많은 고민하는 분들 차분하게 또 이렇게 나와서 혼자 시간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잘 해나가길 지켜봐 주세요. 조만간 새로운 사무실도 소개를 해드릴 테니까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든 영상을 하는 분들이든 사진을 찍는 분들이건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건 이런 고민이라는 거를 잘 활용을 해서 잘 그 자양분으로 삼으면 좋은 에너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은 또 어쨌든 좀 더 고민해보고 앉아서 사색을 좀 즐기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탠바이크 유지였습니다. 백!